할머니, 이게 뭐예요? 레몬가루?
아니야, 이게 바로 에어컨 청소하는 비밀 무기란다.
네? 이 이천 원짜리로요? 농담하시는 거죠?
작년에 폐렴으로 입원했던 이 할미가 올해는 감기 한 번 안 걸린 비결이 바로 이거야.
정말요? 할머니, 그럼 우리 엄마한테도 알려줘야겠어요.
도대체 이 평범한 가루에 무슨 비밀이 숨어 있는 걸까요? 그리고 왜 에어컨 청소 업체들은 이 사실을 숨기려고 할까요? 지금부터 제가 십오 년간 실내 공기질 전문가로 일하면서 발견한 놀라운 진실을 모두 공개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올 여름 여러분의 건강과 지갑이 모두 행복해질 거예요. 준비물은 단 하나, 구연산 이천 원이면 충분합니다. 아, 그리고 이 채널에서는 육십 세 이상 시니어분들을 위한 건강 정보를 계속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꿀팁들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에어컨 청소의 모든 비밀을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십오 년간 실내 공기질 관리 전문가로 활동하며 대한실내환경학회 정회원으로 활동 중인 김정호입니다. 실내공기질관리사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으며 특히 시니어 가정의 건강한 실내 환경 조성에 주력해 왔습니다. 제가 이 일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십 년 전 저희 어머니께서 원인 모를 기침으로 고생하셨죠. 병원을 전전했지만 뚜렷한 원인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집에 들렀다가 어머니 방 에어컨을 확인해 보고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필터가 시커멓게 변해 있었고 내부는 곰팡이 천지였거든요. 청소 후 어머니의 기침이 사라진 걸 보고 저는 이 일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그 후로 저는 전국의 수많은 어르신 댁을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죠. 제가 만난 어르신 열 명 중 여덟 명이 에어컨 때문에 건강 문제를 겪고 계셨다는 겁니다. 더 안타까운 건 대부분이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라고 체념하고 계셨다는 거죠. 작년 여름 강릉에 사시는 칠십이 세 최영순 할머니의 사연을 들려드릴게요. 할머니는 여름 내내 기침과 가래로 고생하시다가 결국 폐렴으로 입원하셨습니다. 퇴원 후 딸이 집 대청소를 하다가 에어컨을 열어보고는 기겁을 했다고 합니다. 엄마, 이 에어컨으로 숨을 쉬셨어요? 필터는 먼지로 막혀 있었고 내부는 검은 곰팡이로 뒤덮여 있었거든요. 할머니는 작년에 산 새 거라 안 해도 되는 줄 알았지 라며 한숨을 쉬셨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가 남의 일 같으신가요? 실제로 질병관리청 이천이십삼 년 통계에 따르면 여름철 호흡기 질환으로 병원을 찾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 봄철보다 무려 삼십칠 퍼센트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중 상당수가 실내 공기질과 관련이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죠. 저희 동네 복지관에서 만난 박정자 할머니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에어컨 켜면 꼭 기침이 나와. 그래서 더워 죽겠는데도 참고 산다니까. 옆에 계시던 김영호 할아버지도 거들었습니다. 맞아, 맞아. 우리 집사람도 에어컨만 켜면 콧물이 줄줄 흘러. 나이 들어서 그런가 했는데 여러분, 정말 나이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서울 아산병원 호흡기내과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에어컨을 청소하지 않고 사용할 경우 실내 공기 중 세균이 최대 천 배까지 증가한다고 합니다. 특히 우리처럼 면역력이 약해진 시니어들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죠. 더 충격적인 건 뭔지 아세요? 한국소비자원이 전국 오백 가구를 조사한 결과 육십 세 이상 가구의 칠십팔 퍼센트가 에어컨을 일 년 이상 청소하지 않고 사용한다는 겁니다. 몰라서, 귀찮아서, 힘들어서가 주된 이유였죠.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밥그릇은 깨끗이 씻으면서 왜 매일 마시는 공기를 만드는 에어컨은 방치할까요? 생각해 보세요. 하루에 우리가 들이마시는 공기의 양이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무려 만 오천 리터입니다. 생수병으로 치면 칠천오백 병이에요. 그 많은 공기가 더러운 에어컨을 통과한다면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 않으신가요? 제가 십오 년간 이 일을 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순간이 있습니다. 부산에 사시는 육십구 세 정수님 할머니 댁을 방문했을 때였죠. 할머니는 만성 기침으로 삼 년째 고생하고 계셨습니다. 병원에서는 원인을 찾지 못했고 할머니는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 뭐라며 체념하고 계셨죠. 그런데 제가 에어컨을 열어보고는 깜짝 놀랐습니다. 필터가 시커멓게 변해 있었고 냉각핀에는 곰팡이가 가득했습니다. 할머니께 이 에어컨으로 삼 년을 사셨어요? 라고 묻자 할머니는 아들이 효도한다고 사준 건데 고장 안 나서 잘 쓰고 있지라고 하셨습니다. 청소를 마치고 이 주 후 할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선생님, 기적이 일어났어요. 기침이 거의 없어졌어요. 목소리에 생기가 돌았습니다. 삼 년간의 고통이 단순한 에어컨 청소로 해결된 거죠. 이런 사례가 특별한 게 아닙니다. 대한이비인후과학회 조사에 따르면 알레르기 비염 환자의 육십삼 퍼센트가 에어컨 청소 후 증상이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천식 환자의 경우는 무려 칠십일 퍼센트가 호전되었고요. 그럼 우리 집 에어컨은 어떤 상태일까요? 지금 당장 확인하고 싶으시죠? 잠깐만요. 먼저 이런 증상이 있는지 체크해 보세요. 에어컨을 켜면 눈이 따갑거나 충혈된다. 목이 칼칼하고 기침이 난다. 코가 막히거나 콧물이 흐른다. 피부가 가렵거나 두드러기가 난다. 두통이나 어지러움을 느낀다. 에어컨을 끄면 이런 증상이 사라진다. 한 가지라도 해당되신다면 여러분의 에어컨이 건강을 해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도 우리 집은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시나요? 인천에 사시는 칠십오 세 이상순 할머니도 그렇게 생각하셨습니다. 깔끔하기로 소문난 할머니는 집안 구석구석을 매일 청소하셨죠. 그런데 유독 여름만 되면 병원 신세를 졌습니다. 왜 여름만 되면 아플까? 의아해하시던 할머니는 우연히 티비에서 에어컨 청소의 중요성을 보고 충격을 받으셨습니다. 아니, 내가 오십 년 넘게 살림하면서 에어컨 청소를 몰랐다니? 할머니는 즉시 에어컨을 열어보셨고 평소 깔끔한 성격이 무색하게 더러운 에어컨 내부를 보고 기절할 뻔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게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는 겁니다. 한국건설기술연구원의 조사 결과 일반 가정 에어컨의 팔십칠 퍼센트에서 기준치를 초과하는 세균과 곰팡이가 검출되었습니다. 특히 필터를 육 개월 이상 청소하지 않은 에어컨에서는 레지오넬라균까지 발견되었죠. 이 균은 폐렴을 일으키는 무서운 균입니다. 손주들 이야기를 해볼까요? 대구에 사시는 육십팔 세 윤정희 할머니는 손주들이 놀러 오는 날이 제일 행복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손주들이 할머니 집에만 오면 기침을 하고 콧물을 흘렸습니다. 우리 집이 뭐가 문제일까? 고민하던 할머니는 딸의 권유로 에어컨을 청소했습니다. 그 후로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손주들이 할머니 집 공기가 시원하고 좋아요 라며 더 자주 놀러 오게 된 거죠. 할머니는 에어컨 청소 하나로 손주들 건강도 지키고 더 자주 볼 수 있게 되어 일석이조라며 기뻐하셨습니다. 전기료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죠. 광주에 사시는 칠십일 세 최기철 할아버지는 매년 여름 전기료 폭탄에 시달리셨습니다. 에어컨 좀 켰다 하면 전기료가 십만 원이 훌쩍 넘어가니 원. 그런데 이웃집 김씨가 에어컨 청소하니까 전기료가 확 줄더라는 말에 반신반의하며 청소를 해보셨습니다. 결과는 다음 달 전기료가 삼만 원이나 줄었습니다. 한국전력공사 자료에 따르면 더러운 필터는 에어컨 효율을 삼십 퍼센트나 떨어뜨린다고 합니다. 깨끗한 필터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전기료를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절약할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 잠깐, 혹시 나는 에어컨을 자주 안 켜니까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시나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오히려 가끔 사용하는 에어컨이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동안 내부에 쌓인 먼지와 습기가 곰팡이의 온상이 되거든요. 첫 가동 시 이 모든 것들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끔찍하지 않나요? 자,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제가 십오 년간 수많은 어르신들과 함께하면서 개발한 무릎 안 아픈 에어컨 청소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은 제가 직접 칠십팔 세 어머니와 함께 실험해 본 방법이니 믿고 따라오세요. 먼저 첫 번째, 가장 쉽고 효과적인 필터 청소부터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 에어컨 필터가 뭔지는 아시죠? 그 하얀 그물망 같은 거 말입니다. 이게 우리 몸으로 치면 코와 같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코가 막히면 숨쉬기 힘들듯이 필터가 막히면 에어컨도 제대로 일을 못하는 거죠. 지난주에 만난 천안의 박명숙 할머니 칠십사 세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아이고, 나는 에어컨 앞에 그냥 서 있기도 힘든데 무슨 청소를 해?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방법이 바로 앉아서 하는 필터 청소법입니다. 우선 준비물부터 챙겨볼까요? 중성세제, 칫솔 안 쓰는 거면 더 좋아요. 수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의자입니다. 네, 의자요. 서서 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앉아서 하세요. 이게 핵심입니다. 에어컨 전원을 끄고 오 분 정도 기다리세요. 왜냐고요? 바로 전원을 끄면 내부가 뜨거워서 다칠 수 있거든요. 이때 창문을 열어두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제 의자를 에어컨 앞에 놓고 편안하게 앉으세요. 앞 커버를 여는데 여기서 중요한 팁! 양손으로 천천히 여세요. 한 손으로 하면 균형을 잃기 쉽습니다. 커버를 열면 하얀 그물망이 보이실 거예요. 그게 바로 필터입니다. 보통 두 개가 들어있어요. 필터를 빼낼 때는 살살 당기세요. 억지로 당기면 부러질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수원의 김영자 할머니는 필터 빼다가 부러뜨려서 새로 샀다고 하시더라고요. 천천히 살살이 답입니다. 자, 이제 필터를 빼셨나요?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니, 이게 우리 집 에어컨에서 나온 거야? 하실 정도로 더러울 겁니다. 괜찮아요. 다 그래요. 부끄러워하실 거 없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먼지를 털 때는 꼭 밖에서 하세요. 실내에서 털면 그 먼지를 다시 마시게 됩니다. 발코니나 현관 밖에서 톡톡 털어주세요. 이때 마스크를 쓰시면 더 좋겠죠? 이제 세척 차례입니다. 욕실로 가세요. 무릎이 아프신 분들을 위한 꿀팁! 욕조나 대야에 미지근한 물을 받아놓고 거기서 씻으세요. 서서 하면 힘들거든요. 중성세제를 조금 넣고 오 분 정도 담가두세요. 그동안 차 한 잔 드시고 오셔도 됩니다. 오 분 후 칫솔로 살살 문질러 주세요. 여기서 주의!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닦아야 합니다. 반대로 하면 먼지가 더 깊이 박힙니다. 제가 대전에서 만난 이순자 할머니는 칫솔로 닦으니까 새 것처럼 깨끗해져서 신기했다고 하셨어요. 깨끗한 물로 헹궈낸 후 그늘에서 말려야 합니다. 햇빛에 말리면 변형될 수 있어요. 두 시간 정도면 충분히 마릅니다. 이때 중요한 건 완전히 마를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젖은 채로 끼우면 곰팡이가 더 잘 생깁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요. 이 주마다 필터 청소를 하면 알레르기 유발 물질이 구십 퍼센트 이상 제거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제가 도운 인천의 장영희 할머니는 필터 청소만 했는데 콧물이 멈췄다며 놀라워하셨죠. 자, 이제 두 번째 기술로 넘어가 볼까요? 이게 오늘 제일 중요한 내용입니다. 바로 할머니도 할 수 있는 구연산 청소법입니다. 구연산이 뭐냐고요? 레몬에 들어있는 그 신맛 나는 성분이에요. 천연 재료라 안전하고 곰팡이 제거에는 최고죠. 서울의 한정임 할머니가 처음에는 구연산? 그게 뭐야? 위험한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셨는데 제가 할머니 레몬이에요, 레몬 이라고 하니까 아, 그럼 안심이네 하시더라고요. 구연산은 다이소나 마트에서 이천 원이면 살 수 있습니다. 포장지에 구연산이라고 적혀 있어요. 식품용으로 사세요. 청소용보다 더 안전합니다. 자, 이제 마법의 물약을 만들어 볼까요? 종이컵에 물을 가득 담고 구연산을 밥숟가락으로 하나 넣으세요. 그리고 잘 저어주면 끝. 이렇게 간단합니다. 이걸 분무기에 담아주세요. 분무기 없으면 페트병에 구멍 뚫어서 써도 됩니다. 창문을 활짝 열어주세요. 환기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에어컨 앞 커버를 열면 은색 날개들이 빼곡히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게 냉각핀입니다. 거기에 구연산 물을 골고루 뿌려주세요. 부산의 최금순 할머니는 처음엔 무서워서 조금만 뿌렸는데 나중엔 신나서 막 뿌렸다고 하시며 웃으셨어요. 맞아요. 겁내지 마세요. 레몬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 분 정도 기다린 후 에어컨을 켜세요. 온도는 십팔 도, 바람은 최강으로. 이때 에어컨에서 더러운 물이 나올 수 있으니 수건을 바닥에 깔아두세요. 삼십 분 정도 돌리면 내부가 깨끗해집니다. 광주의 김순자 할머니는 에어컨에서 시커먼 물이 줄줄 나오는 걸 보고 충격받았다고 하셨어요. 그만큼 더러웠다는 거죠. 하지만 그 후로는 에어컨 바람이 상쾌해졌다며 기뻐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깨끗한 물을 한 번 더 뿌리고 송풍 모드로 십 분간 말려주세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습기가 남아있으면 곰팡이가 다시 생기거든요. 세 번째는 매일 오 분 투자로 일 년 청소 효과 내기입니다. 이건 정말 쉬워요. 제가 만난 대구의 정말순 할머니는 이렇게 쉬운 걸 왜 이제야 알려줬냐고 하시더라고요. 매일 에어컨 사용 전 창문을 열고 삼 분만 환기하세요. 그리고 에어컨을 끄기 전에는 꼭 송풍 모드로 십 분간 돌려주세요. 이게 다예요. 왜 이렇게 하냐고요? 에어컨을 사용하면 내부에 물방울이 생깁니다. 그대로 두면 곰팡이가 자라는 거죠. 송풍 모드로 말려주면 곰팡이가 생길 틈이 없어집니다. 실제로 한국기계연구원의 실험 결과 매일 송풍 모드를 십 분씩 사용한 에어컨은 일 년 후에도 곰팡이가 거의 발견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반면 그냥 끈 에어컨은 한 달 만에 곰팡이 천지가 되었고요. 주 일 회 필터 먼지 제거도 중요합니다. 꼭 빼서 씻을 필요는 없어요. 청소기로 살살 빨아주기만 해도 됩니다. 진주의 박정자 할머니는 청소기로 빨아주니까 오 분도 안 걸리더라며 이제는 습관이 됐다고 하셨어요. 월 일 회 겉면 닦기도 잊지 마세요. 물수건으로 에어컨 겉면과 바람 나오는 부분을 닦아주세요. 이때 에어컨 위쪽도 닦아주면 더 좋습니다. 거기에도 먼지가 많이 쌓이거든요. 이렇게 관리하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전주의 홍순덕 할머니는 작년엔 여름 내내 에어컨 청소 업체를 불렀는데 올해는 한 번도 안 불렀다고 하셨습니다. 전기료도 이만 원 줄었고 무엇보다 가족들이 우리 집 공기가 좋다고 해요 라며 뿌듯해 하셨죠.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더. 에어컨 사용 일지를 만들어 보세요. 달력에 필터 청소한 날, 구연산 청소한 날을 표시하는 거예요. 울산의 김영숙 할머니는 달력에 표시하니까 까먹지 않고 좋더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하세요. 손자, 손녀들이 놀러 왔을 때 할머니가 에어컨 청소하는 법 알려줄게 하면서 함께 하면 더 재미있습니다. 청소하다가 힘들면 쉬세요. 한 번에 다 할 필요 없습니다. 오늘은 필터만, 내일은 구연산 청소만 이렇게 나눠서 해도 됩니다. 건강이 최우선이니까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방법을 다 하기 힘드시다면 필터 청소만이라도 꼭 하세요. 그것만으로도 칠십 퍼센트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시작이 반이라고 하잖아요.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제가 십오 년 동안 이 일을 하면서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들을 정리해 봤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실수를 하고 계시진 않나요? 걱정 마세요. 저희 어머니도 다 하셨던 실수들이에요. 첫 번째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나이 들어서 청소하기 힘들어 예요. 경기도 평택에 사시는 팔십일 세 강옥순 할머니는 허리도 굽고 무릎도 아파서 걷는 것도 힘드셨죠. 그런데 작년 여름 폐렴으로 입원하신 후 결심하셨대요. 다시는 더러운 공기 마시지 않겠다. 할머니가 개발하신 방법이 뭔지 아세요? 앉아서 하는 청소법이에요. 식탁 의자를 에어컨 앞에 놓고 긴 막대기에 수건을 묶어서 닦으셨대요. 작년엔 병원비로 백만 원 넘게 썼는데 올해는 감기 한 번 안 걸렸어요. 의자 하나가 내 건강을 지켜준 거죠. 서울 노원구의 박순자 할머니는 가족 청소의 날을 만드셨어요. 매월 첫째 주 일요일 아들네 가족이 오는 날을 청소하는 날로 정한 거죠. 손자가 할머니 집 에어컨 청소하러 왔어요 하면서 들어오는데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두 번째 실수는 비싼 청소 스프레이만 믿기예요. 인천의 정순애 할머니가 들려주신 이야기예요. 티비 홈쇼핑에서 삼만 원짜리 스프레이를 샀어요. 뿌리기만 하면 된다길래. 근데 냄새만 잠깐 좋아졌다가 다시 퀴퀴해지더라고요. 한국소비자원의 실험 결과를 보면 시중에 에어컨 청소 스프레이 중 칠십 퍼센트가 일시적인 향기 효과만 있을 뿐 실제 살균 효과는 미미했다고 합니다. 그럼 뭘 써야 할까요? 답은 구연산이에요. 서울대 환경보건학과 연구에 따르면 오 퍼센트 구연산 용액은 곰팡이의 구십구 퍼센트를 제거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 실수는 청소 후 바로 사용하기입니다. 전주의 홍순례 할머니는 에어컨 청소하고 바로 켰다가 물기가 다 날아와서 한바탕 고생했죠. 청소 후에는 반드시 삼십 분 이상 건조시켜야 합니다. 젖은 상태에서 사용하면 곰팡이가 더 잘 자라고 물방울이 호흡기를 자극합니다. 네 번째 실수는 혼자서 다 하려고 하기입니다. 강원도 원주의 최영순 할머니는 작년에 에어컨 청소하다가 의자에서 떨어져 다치셨어요. 아들한테 폐 끼치기 싫어서 혼자 했다가 이제는 꼭 며느리나 손자 있을 때 해요. 다섯 번째 실수는 청소 시기를 놓치기예요. 울산의 박정희 할머니는 휴대폰에 알람을 맞춰놨대요. 매월 일 일, 십오 일에 에어컨 필터 청소하기라고 울린다고요. 이제는 알람 소리 들으면 자동으로 몸이 움직여요. 마지막으로 보완적인 생활 습관도 중요합니다. 실내 습도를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로 유지하세요. 습도가 낮으면 같은 온도에서도 더 시원하게 느껴집니다. 하루 세 번, 십 분씩 창문을 열어 환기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산세베리아나 스투키 같은 공기정화 식물을 키우는 것도 좋습니다. 광주의 나정숙 할머니는 손자가 선물로 준 화분인데 이게 공기청정기 역할을 한다니 신기해요 라고 하셨죠. 여러분, 이 모든 실수들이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몰랐으니까 그랬던 거죠. 중요한 건 이제 알았다는 겁니다. 오늘부터라도 하나씩 바꿔나가면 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들려드린 이야기들은 십오 년간 실내 공기질 관리 전문가로 활동하며 만난 수많은 어르신들의 경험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내용입니다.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이름과 지역은 변경되었지만 모든 사례의 핵심 내용은 실제 경험과 연구 자료를 토대로 작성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마지막 이야기가 있습니다. 작년 가을 제가 만난 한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칠십오 세의 정할머니는 여름이 두려우셨다고 합니다.
에어컨을 켜면 숨이 막히고 끄면 더위에 잠을 못 이루는 악순환이 반복되었죠. 나는 평생 깨끗하게 살았는데 왜 여름만 되면 이렇게 아플까? 할머니의 한숨 섞인 말씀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그런데 올해는 달랐습니다. 처음엔 귀찮았어요. 이 나이에 새로운 걸 배운다는 게. 하지만 딸이 도와줘서 한번 해보니 정말 다르더라고요. 이제는 혼자서도 잘해요. 무엇보다 약을 안 먹어도 되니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할머니가 바뀐 건 단순히 에어컨 청소만이 아니었습니다. 건강을 스스로 지킬 수 있다는 자신감, 그게 가장 큰 변화였죠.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중요한 건 건강하게 살고자 하는 의지입니다. 제가 만난 팔십 대 어르신도 구십 대 어르신도 모두 해내셨습니다. 지금 당장 실천하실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오늘은 에어컨 필터가 어떤 상태인지 확인만 해보는 거예요. 내일은 마트에 가서 구연산을 사오는 거고요. 모레는 달력에 청소 날짜를 표시하는 겁니다. 작은 실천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깨끗한 공기는 비싼 영양제보다 훌륭한 보약입니다. 병원비도 줄고 몸도 가뿐해지고 손주들도 더 자주 놀러 오게 될 거예요. 여러분의 건강한 여름을 위해 제가 늘 응원하겠습니다. 올 여름은 건강하고 시원하게. 이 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이제 에어컨이 더 이상 걱정거리가 아닌 건강을 지켜주는 든든한 친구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시작이 반입니다. 오늘이 바로 그 시작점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에어컨 청소법 어떠셨나요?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다는 걸 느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모두 무료입니다. 이런 건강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경험도 들려주세요. 에어컨 때문에 고생하신 이야기, 청소 후 달라진 점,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가족, 친구, 이웃분들께도 공유해 주세요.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 건강이 걱정되는 분들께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공유 하나가 누군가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